안녕하세요, 이지쌤이에요. 지금 제가 강의 갈 곳은 바로 동국대입니다. 동국대 강의를 제가 한세 번인가 간것 같은데, 이번이 벌써 네 번째네요. 기회가 돼서 이렇게 가게 되니까 너무 기쁩니다. 어, 오늘 오전에 제가 이제 대학교 강의를 갔었거든요. 오늘 갔었는데, 워드를 활용해서 이제 자신의 포트폴리오라든지 그런 것을 어떻게 제작하는지에 대해서 강의를 했었어요. 근데 평상시에 제가 하던 강의는 파워포인트라든지 프레젠테이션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강의였는데, 오늘은 조금 주제가 완벽하게 달랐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보다 좀 준비를 좀 많이 했었어요. 어떤 준비를 했냐면, 제가 예전부터 어떻게 살아왔고, 그리고 어떻게 해왔었는지에 대한 경험을 이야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쭉쭉쭉 정리를 했죠. 처음 할 때쯤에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무슨 말을 해줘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파워포인트에 효과 같은 것도 많이 넣고, 막 이것저것 막 표현도 많이 하고, 글도 많이 넣고 했죠. 하지만 강의를 하면 할수록 느끼는 건 많은 효과라든지 그런 다양한 것들을 넣으면 넣을수록 생각보다 좋지 않다는 거였어요. 파워포인트에 너무 의존하게 되면 내 강의가 그냥 파워포인트가 있어야지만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내용이 뭐냐면, 강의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거. 생각해보면, 저도 강의를 처음 시작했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강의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알아야 할몇 가지 강의 팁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근데, 물론, 강의 팁이라고 해서, 뭐다양하 거창한 게 있는 게 아니라 알고 있어야 될 것들이 좀몇 가지가 좀 있죠. 일단 첫 번째로 파워포인트를 좀 다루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많이 실수하는 점들이 그건 거죠. 파워포인트에 효과를 참 많이 넣는다는 거예요. 효과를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나는 그 파워포인트에 의존하게 되기 때문에 그 의존하게 되면 그것이 없으면 전혀 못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그 틀을 안에 무조건 맞춰가야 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가장 크게 실수했었던 점이 뭐였냐면, 강의를 할때 너무 많은 효과 같은 거라든지, 그리고 슬라이드도 너무 많다 보니까 그틀 안에 맞춰서 진행을 꼭 해야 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에서 벗어나버리면 완전히 힘들어 버리는 거죠. 초창기 때는 되게 힘들었어요. 그것을 어떻게 잡아 나가야 할지. 그래서 제가 얻었던 결론은 그겁니다. 파워포인트에 효과를 넣지 말자. 그게 가장 큰팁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팁으로는 내 말이 완벽하게 정답은 아니잖아요. 물론 알려 주는 사람으로서 확실하게 정답을 말해 줘야 되는 건 맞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 정답이 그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도 있기 때문에 말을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특히 내가 말한 것이 진짜다라고 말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두 번째가 바로 이런 거죠. 단정 짓지 말라. 제가 강의를 하다 보니까 생각이 든건 그거예요. 꼭 그렇게 단정 지어서 말을 해서 그 사람들이 바뀌는 건 아니거든요. 바뀌는 건그 사람들 자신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줄 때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지만 꼭 그런 주제가 아니라면 그 사람들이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게끔 이거 모든 것이 정답이 아니라는 걸 말해줘도 괜찮다는 거죠. 물론 상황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마지막 세 번째는 마음을 비우면 비울수록 강의가 잘 된다는 거죠. 아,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전달해 주고 싶을 때막 이것저것 거창하게 생각을 하면 오히려 강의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잘안 되더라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냥 애초에 마음을 비우고 있어요. 막 엄청나게 많은 걸 전달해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의 진심을 전달해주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을 펼쳐주니까 그것을 듣는 학생분들도 굉장히 저에 대해서 편하게 생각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전달하는 것도 굉장히 쉬웠고요. 그런 부분들을 알고만 있다면 강의할 때 굉장히 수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지금 저는 이제 동국대학교 강의를 이제 와서 강의를 들어가려고 하는데 오늘 강의도 잘 마치고 가야 되겠네요. 강의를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한 이런 얘기를 해봤는데 물론 저보다도 훨씬 더 오랫동안 하신 선배님들도 많기 때문에 제가 이런저런 감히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그냥 제가 조금 더 생각하고 그리고 그 말하고 싶었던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지쌤이었습니다. 안녕